달성군 새마을회는 지난 이십일 달성군청 군민소통관에서 이천이십사 달성군 새마을회 새마을 지도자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대회는 한 해 동안의 새마을 운동을 결산하고 지역을 위해 봉사한 지도자들을 격려하고자 마련됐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정연욱 달성군 새마을회장을 비롯한 내빈과 달성군 새마을 지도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도 성과보고, 유공자 표창 및 읍면 종합평가, 새마을다짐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특히 올해는 새마을운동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유가읍 새마을협의회 박성동 감사와 현풍읍 새마을부녀회 이상남 회장이 국무총리 표창을, 새마을문고 달성군지부 이숙영 이사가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. 그 밖에도 대구시장 표창, 달성군수 표창 및 새마을중앙회장 표창 등 총 스물세 명의 지도자들이 한 해 동안 헌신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. 정연욱 회장은 한 해 동안 새마을운동 실천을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힘써주신 새마을 가족께 감사드리며 내년에도 이웃과 함께 잘 사는 공동체 만들기에 새마을회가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달성군 새마을회는 사랑의 김장 나누기, 사랑의 집 고쳐주기, 탄소 중립 및 생명살림 운동 등 보다 나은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봉사하고 있으며 결혼이민자 지원사업과 청년연대 양성을 통해 새로운 시대에 적합한 새마을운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